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운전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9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추석 연휴 시작하는 날이죠. 이제 오늘 추석 연휴라 차가 많이 막힐 거예요. 그래서 멀리 가는 걸 좀 피하고 근처에서 근처 가는 거를 콜을 잡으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5시고요. 애 학교 픽업하고 출근해서 이제 집에 데려다주고 출근을 했습니다. 제가 엊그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카카오에 대해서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T 대리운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제가 카카오만 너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건 잘 모르시는 거 하시는 말씀이시고요. 로지, 콜마너, 카카오가 있잖아요. 아이콘도 있고 이건 하나의 어플입니다. 어플이고요. 그 안에 로지 안에 콜마너 안에 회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 대표적인 회사가 1577이 있고요. 1577 그 업체가 있는데 그걸 콜마너 어플도 카카오가 인수를 하면서 예전에 인수를 했고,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는 1577 대리운전 전화콜 업체를 인수를 한 겁니다. 플랫폼 회사가 전화콜 업체를 인수를 한 거예요. 콜마너 어플을 인수했다고 해서 그 콜마너 안에 소속된 작은 사무실 업체들을 카카오가 인수한 건 아닙니다. 어플만 인수를 한 거고요. 마찬가지로 로지도 카카오가 인수를 하려고 했다는 얘기를 제가 주변 분들한테 들어서, 그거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마 인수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대리운전 시장의 점유율을 높이려면 티맵대리든 카카오든 로지의 그 어플, 로지 어플을 인수하려는 그런 생각은 다들 있었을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무튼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로지를 두둔하는 게 아니고요. 로지는 그 일반 사무실 업체, 조그마한 중소기업, 그 중소기업도 아니고 그냥 사무실 업체들 사장님들이 모여서 또는 조그만 회사들이 모여서 만든 게 로지인데, 얼라이언스가 6개가, 최근에 5개가 됐잖아요. 얼라이언스로 이렇게 묶여가지고 콜을 서로 공유를 하고 하는 게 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로지가 문제가 많았던 게 숙제 아시죠? 숙제. 예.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로지 숙제 때문에 우리 기사님들이 참 고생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숙제가 없어졌습니다. 진짜 그게 너무 기사님들을 괴롭힌 거였거든요. 물론 로지도 어플비를 받습니다. 카카오는 어플비가 없었고요. 그게 이제 장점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신문에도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카카오의 수입원, 주 수입원이 뭐냐, 꿀 수입원이 뭐냐, 말하면 캐시카우라고 하죠. 예, 신문에 나온 얘기입니다. 캐시카우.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캐시카우가 될 만한 게 우리 대리운전 기사님들한테 받는 단독 배정권, 월 22,000원의 단독 배정권을 매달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 수입이 캐시카우랍니다. 그러니까 대리운전 수입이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플러스 되는 요인이 많다는 얘기죠. 물론 뭐 플러스 되는 게 로지도 있습니다. 로지도 있는 게 그 로지는 하나의 어플이고요. 로지에 소속된 회사들이 있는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로지든 카카오든 그 다음에 콜마너든 하나의 어플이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요즘에 신문에서도 나오지만 카카오는 플랫폼 회사입니다. 플랫폼. 그리고 대기업이에요. 저희들한테는 대기업입니다. 1577도 인수를 한 그런 대기업인데, 그런 대기업이 전에는 어플비를 안 받고 뭐 이렇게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우리 대리기사님 등에다가 빨대를 꽂고 이제 수익원을 창출하는 게 이렇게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로지도 마찬가지인데, 로지는 저희가 그 전화 받는 데가 한 군데가 아니잖아요. 콜에 따라서, 사무실에 따라서, 다 거기에 따라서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악덕 업체도 있고, 또는 좀 큰 회사는 그렇지 않지만 조그마한 전방 사무실은 우리 기사님들을 좀 곤혹스럽게 하는 사무실도 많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고 있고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좀 더 계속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이제 거기에 지금 이제 티맵 대리가 시작을 했는데 아직 힘을 발휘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로지든 카카오든 티맵이든 콜마노든, 이제 콜마노는 이제 카카오가 인수했으니까 저희 대리운전을 오래 하신 우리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좀 더 좀 경쟁이 되는 구도를 원하는 건데, 그래야 우리 기사님들한테도 플러스 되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카카오가 이렇게 요즘에 하고 있는 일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걱정스러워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카카오든 티맵이든 뭐 로지든 콜마노든 좋은 콜 나오면은 거기서 좋은 콜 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아직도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1577 전화콜이 처음에 나오는 거는 콜마노로 나옵니다. 콜마노로 먼저 콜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안 빠지면 카카오티에서 나옵니다. 콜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안 빠지면 또 로지로도 나옵니다. 로지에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방에서는 이제 아이콘에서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안 빠지면 로지로 나오고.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갖고 있는 거는 큰 회사는 카카오가 가장 큰 회사입니다. 그래서 대기업이니까 제 대리운전 하면서 주 수입원도 카카오에서 저는 많이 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카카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우려스러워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네. 하남 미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청주 가는 것도 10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탁송이거든요. 그래서 고민했었는데 아쉽네요. 한 2시간이면 갔었는데 청주. 우선 하남이 그래도 좀 차가 좀 덜 막히니까 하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객분이 바로 안 가신다네요. 더 드시고 가신답니다. 그래서 10,000원 주셨고요. 좀 아쉽네요. 예, 하남 좋은데. 와, 예, 취소비 10,000원 받았는데요. 그 10,000원에 대해서 수수료를 받네요. 이제 그게 정상이죠. 뭐, 네. 카카오도 그렇게 하고 또 일반 업체들도 그렇게 하니까 취소비도 이제 받아야 됩니다. 무조건. 네. 근데 이제 10,000원 받고 이제 수수료 2,000원 냈어요. 콜센터에서 전화 와가지고.
전화 와, 그런 것도? 나,
남자한테 확인을 하더라고. 고객이랑 통화하더니 10,000원 받았죠? 그러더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얼마 받으셨어요?
야,
그래서 <laughs>
야, 그걸 뛰냐? 아유.
요즘에 힘든가 봐요. 아, 네. 오늘도 또 빨리 못 나가고 있네요. 8시가 다 돼가는데요. 아. 네, 현재 시간 8시 40분. 여기는 동백동 서해그랑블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 어정역 근처고요. 오래간만에 왔네요. 중동. 예. 저는 이제 어정역 쪽으로 가서 강남대나 아니면 신갈 JC 쪽으로 가면 좋은데 다음 걸 이어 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와, 차가 내비보다 한 20분 정도 빨리 왔습니다. 왜냐면 차가 덜 막혔거든요. 1시간하고 한 30분 정도 퇴근 시간을 갭을 약간 뒤로 미루니까 차가 거의 안 막힙니다. 고객분도 자주 왔다 갔다 하시니까 그 차이를 알고 그 시간에 맞춰서 콜을 부르셨다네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53분. 여기는 수지 동부아파트입니다. 네, 수지구청 옆이고요. 저는 수지 외식타운하고 아니면 수지구청 동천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1시 12분. 여기는 청담역 근처의 진흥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학동사거리 쪽으로 이동해서 <laughs> 와, 오늘 꼬이네요. 콜 취소 아까 하나 했었고 잘 안되네요. 오늘은 학동사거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스도 많이 다니고. 네, 현재 시간 1시. 여기는 수유역 근처입니다. 예, 쌍문역에서 착지가 변경돼 가지고요. 아, 네. 5,000원 더 주시네요. <laughs> 오늘 이래저래 뭐 이렇게 쏠쏠하게 TV 좀 나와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매출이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명절이라고 2,000원 주신 분도 계시고 5,000원 주신 분도 계시고 그러네요. <laughs> 역시 서민, 명절 땐 서민 콜이 좋아요. 그리고 현금 콜에서 나오니까요.